네, 아, 휴마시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장 먼저 좀 큰 그림을 보고 들어가면요. 지금 현재 가격 위치가 보시면은 이 작년 팔월 이 고점 예, 부근에서 이제 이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는 그런 위치고, 어, 이렇게 상승파동, 요 상승파동, 이 상승파동의 이분의 일 되는 이 지점이기 때문에 우선은 가격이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. 오늘 갭상승 크게 낸 다음에 또 주저앉는 모습이었습니다. 어제 종가보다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, 어, 여기서 이제 반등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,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뚫고 또 한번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을 것이냐, 아니면은 이 전고점까지 그래도 상승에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나올 수 있을 것이냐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. 네. 앞쪽에서 보시면은 이 전체 상승 파동, 이 상승 파동의 이분의 일 되는 이 지점, 예, 에서 반등이 올라갔던 모습을 볼 수 있고, 지금 현재 위치가 이 상승 파동, 예, 또 이 상승 파동의 이분의 일 되는, 예, 굉장히 차트가 이쁘게 그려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좀 더 기대해 볼 만한, 예, 그런 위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반등의 힘이 얼마나 강할 것이냐, 이 전고점을 뚫고 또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는, 예, 이제 세력자금들의 흐름을 봐야 할 텐데, 우선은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좀 빠지고 있는 그림입니다. 예, 최근에 거래량이 좀 빠지고 있는 그림이고, 세력자금들의 흐름을 우선 좀 보면요. 세력자금들의 흐름을 보면은, 예, 세력자금들도 전체적으로 좀 빠지고 있는 그런 그림이고, 예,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보시면 이제 쌍봉이 그려졌는데, 쌍봉이 그려졌는데 호밀리차트 이 세력자금 지표에서는 이 세력자금, 빨간 색깔의 세력자금인데 이 봉, 이 봉우리가 좀 크게 낮아졌다. 가격에 비해. 그렇다면 세력들은 전체적으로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, 예, 이 세력들은 여기서 이제, 어, 주가를 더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기보다 어떻게든, 예, 개인들한테 더 많은 주식을 넘기면서 빠지려고 하는, 예, 그런 지금 구간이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여기서 이제 반등, 작은 반등을 만들어줘야 이제 개인들도 이제 상승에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달려들 수 있기 때문에, 예, 좀 반등을 만들 수가 있겠죠. 예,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세력이 좀 빠져나가고 있고 개인자금 비율, 예, 좀 늘어나고 있는 그런 단계다. 예, 작은 반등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좀 들어가면 안 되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어느 지점에서 좀 들어갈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한다면은, 자, 호밀리 차트에서 이제 세력자금 지표라고 볼 수 있는 이 지표를 통해서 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 지표에서, 예, 상승이 올라옵니다. 예.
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온다라는 것은 가격이 하락해 내려가는데 이 지표에서는 상승 올라온다라는 것은 향후에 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, 지금 이렇게 이, 예, 가운데 선, 이 선 위로, 예, 막대기가 올라온다라는 것은, 예, 세력 자금들이 또 들어온다는 것이기 때문에 또 그런 구간을 또 노릴 필요가 있겠죠. 예, 지금은 전체적으로 세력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있다. 예, 어두움의 색깔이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요 지표는, 예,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보시면은 아이엔디, 예, 아이엔디 누르신 다음에 에스피, 예, 이거 두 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그래서 요 지표를 통해서 이렇게 뭐 divergence가 나타나는, 예, 이렇게 막대기가 상승 위로 올라오는 이런 구간들, 예, 좀 잡을 필요가 있겠죠. 예. 그리고 또 개인 자금, 세력들은 또 개인 자금의 비율을 줄인 다음에 가기 때문에 앞쪽에서는 또 개인 자금 비율이 줄어드는 이런 그림들 나오고, 아, 그렇다면 여기는 상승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예. 그래서 지금 이거는 우선 작은 반등이 그려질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빠져나가는 그림이고, 빠져나간 이후에는 또 이런, 아, divergence, 예, 또 한번 노려, 노려보면은 괜찮은 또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종목이 바로 휴마시스입니다.